아니다!
네, 연출님!
너 안 내려오고 뭐해?
저 지금 오파 보고 있는데요.
그냥 가요, 연출님. 리허설이잖아요.
그래 형, 일단 끝까지 가자. 이러다가 리허설도 마무리 못하고 바로 짝꿍해야 돼.
너 내가 컷하면 내려오라고 했어 안 했어?
죄송합니다!
이 매미 소리 이거 왜 안 꺼?
빨리 내려오라고 하셔가지고요.
내가 컷하면 꺼야지!
근데 작업등 켜라 하시고 음향은 따로 말씀이 없으셨습니다.
야! 너!
네.
너 밥 그만 먹어! 그러면 밥만 그만 먹냐? 반찬은 계속 먹고?
밥 먹을 때요?
어! 그럼 뭘 또 생각해?
밥 그만 먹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너 자식! 지금 그 말이 아니잖아 지금!
예!
어?
예!
그리고 씬이 넘어가서 밤이 됐어. 그럼 부엉이 소리로 바뀌어야지. 왜 안 바뀌는 거야?
지금 바꾸겠습니다.
지금 바꿔서 뭐해?
예!
맴소리 꺼!
매미소리 꺼! 매미소리 바꾸겠습니다!
이게 지금 너희들 정신 상태야. 어? 봐봐. 껍데기만 입고 속은 텅텅 비었지? 무대에 서면 다 배우야? 어? 이런 정신 상태로? 어? 연극이 장난이야? 관객이 우스워? 막내! 혜수 너 일로 와봐.
네, 연출님!
혜수야, 우리 혜수야. 선배들이 바쁘면 네가 소품 체크해야지. 조연출 혼자 다 해. 넌 배우다 이거야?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너 아직 제대로 된 배우 아니야. 정신 차려. 연극은 시작되는 순간 유기적으로 살아있는 이 생물이 돼야 돼. 우리의 신체가 오장육부의 협업으로 막 살아있듯이 공연 중에는 서로를 믿고 누가 실수하더라도 각자 위치에서 메꿔주고, 그래서 생물로서 생명력이 있을 때 비로소 완성되는 예술이야. 그게 팀이고 그게 연극이야. 알겠어? 오늘 공연은 난관이 많다. 이럴 때일수록 우린 내면의 본질에 집중해야 된다.
오, 리허설도 제대로 못했고 첫 공연이라 긴장은 더하고 이 새로운 상황들이 발생하고 있지만 오늘은 우리 극단의 매우 중요한 역사이자 터닝 포인트다. 어떤 상황이 닥치더라도 그걸 멈추지 말고 끝까지 밀고 나간다. 자, 준비됐지?
예! 준비됐습니다! 뭐야? 내가 이러고 있는데 공연을 한다고? 웃기지 마.
시작해!
시작해!
시작해! 달려!
달려! 야, 빨리 내려와!
하나, 둘, 셋, 들어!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야, 너 어디가?
나 화장실 딱 한 번만.
너 미쳤어 임마! 로비에 관객 꽉 찼어 임마!
내 아랫배에도 뭔가 꽉 차 있어.
아직
아니, 나 화장실.
야, 다현아, 어떻게 됐어?
아직 사람이 계십니다.
누가 죽이래!
아니, 와, 나 지금 금방 간다.
소주병은요?
야, 다현아, 너 하우스 들고 관객 입장시켜.
입장시켜!
이게 연극이다. 이 씨발.